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배짱입니다. 아, 이름 써주기 영상입니다. <laughs> 본인의 이름을 잘 쓰는, 우선 써놓고 쓰면서 할게요. 아, 앞에 인트로 부분이 너무 길어서. 자, 우선 쓰는 걸 자세히 보세요. 순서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순서 보시면은 이제 아, 정확하게 내가 쓰는 필손을 내 이름자를 이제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 유튜브라는 게 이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연구를 하다가 아, 이걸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면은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노씨들, 아, 그 우리 노태우 대통령도 이 노자 쓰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자, 이제 바유자, 아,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 안에 긋는 거를 좀 작게 그으세요. 이렇게 작게, 작게. 네, 너무 크게 하면 안 좋아요. 우리가 이제 활자체를 보면 크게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거랑은 조금 다르다 보시면 돼요. 자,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가 어디 살다 보면은 꼭 방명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음, 뭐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그럴 때, 아, 나는 좀 내 이름 쓰는데 이름, 내 이름 쓰는 것 자체가 자신이 없어, 이럴 경우 있잖아요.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적극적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우선 순서부터 잘 보시는 거예요. 점 찍고 이렇게 해주고, 이 영상, 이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 쓰는구나, 순서가 이렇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리고 내 이름만 보지 마시고 다른 사람 이름 올라갈 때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 여러 한자를, 그 한자도 조금 익숙하게 되고 또 다른 글자도 쓰는데 자신감이 붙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건 베풀선자예요. 자, 그럼 이제 쓰는 순서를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 복잡한 글씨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덜 복잡한 글씨가 있죠. 예, 이럴 때 어떻게 쓰냐, 자꾸 이게 커진다, 이럴 경우 있죠. 그러면 간격을 좀 붙이시면 돼요. 간격을. 자, 중, 항상 중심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그러죠. 그럼 요 안에 요 점 찍은, 제가 점 찍을게요. 요 공간이 나와요. 그러면 가로획이 이렇게 해서 공간이 나오죠. 다음 공간도 이렇게 나오죠. 예, 이게 공간 얘기하려고 지금 이렇게 점 찍은 거 보이시죠? 원래 이거부터 해야 되는데 이렇게 길게 쭉 빼세요. 멋있어요. 그러면 간격이 이제 여기서부터 설정이 됐잖아요. 그러면 다음 띄는 것도 요 기준에 의해서 이렇게 잡으면 요 공간이 다 같아져요. 비슷해져요. 그리고 이거 삐침을 옆으로 쫙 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아래가 넓어져서 이 복잡한 획들을 다 수용을 할 수가 있다. 집어넣을 수가 있다. 항상 중심입니다. 중심에서 양쪽으로. 그럼 요것도 간격이 비슷한 거예요. 간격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를 좀 더 길게 그어서 이쪽이랑 이쪽이랑 무게 중심을 이렇게 맞추시면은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자, 이제 그 글씨에 자신이 없는 분들이 어떻게 쓰냐. 이 간격을 못 맞추고 위에가 좁고 아래가 넓고 막 이래요. 이런 형상들이 막 생겨요. 그러니까 처음에 인식을 해서 아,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글씨가 반듯하게 보이는구나. 자, 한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제 한글로만 이렇게 그 이름 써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글로 써드려야 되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한글로 그냥 써드릴까요? 근데 보통 이 한자 변환하는 걸 잘 모르시나 봐요. 네. 자, 유자 보겠습니다. 보통 이 왼쪽의 변보다 방이 조금 더 키가 커요. 근데 거의 일정하게 맞추셔도 돼요. 자, 요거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 내려오는 각도예요. 그래서 이 간격이 여기 제가 여기 표시한 요 간격이에요. 이건 따로 좀 설명드릴까? 옆으로 했을 때 이 간격과 내려갔을 때 이 각도, 이 안에 각도의 차이를 어, 느끼면 돼요. 근데 제가 요렇게 쓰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자, 요거 나란히 맞춰서 이거보다 내려오진 않게 써야 돼요. 여기서 수평을 맞추거나 조금 올라가거나. 그리고 이제 요자 쓸 때는 중심을 따로 마, 말씀드릴게요. 너무 길게 긋지 마세요. 세로보다 가로가 짧아야 돼요. 그러면 중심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항상 삐침이라는 게 있고 파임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크로스 되는 부분이 중심과 맞는 거예요. 이렇게. 요, 요, 요 맞는 거 보셨죠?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선자는 이게 무슨 선언문 할 때 이렇게 쓰는 자 있죠? 그래서 자, 보세요. 이 갓머리가 나오는데 이 앞에 영상에서도 이 선자 쓰신 분 말씀드린 거예요. 갓머리 부분이에요. 이게 너무 넓으면 안 돼요. 좀 좁게 하고 여기서 좀 넉넉하게 이렇게 잡고, 좀, 아, 이, 이걸 좀 세로로 좀 길게 쓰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랬을 때 간격은 역시 어떻다? 똑같다. 나머지를 이 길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거보다 더, 더 확실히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나오죠. 이런 모양으로 쓰셔도 돼요. 자, 또 계속 강조합니다. 뭐다? 간격이다. 세로 간격, 가로 간격을 일정하게 해주는 게 글씨를 반듯하게 쓰는 기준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흘림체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평소에 어디 가서 방명하실 때는 정자로 쓰지 마시고 흘림체로 써보세요. 행서로 써보세요. 우와, 이런 소리 듣죠. 어, 대단한데? 이렇게. 자, 동서양을 막론, 막론하고 어, 글씨를 잘 쓰는 거는 그 굉장히 엘리트 집단에서만 이루어지는, 네, 그런, 예, 예, 기본이죠. 기본 교양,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노자는 조금 이제 간편해집니다. 순서가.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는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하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하시고 내려간 다음에 이거를 연결하세요. 연결하세요. 그러면 어디까지 연결하냐 하면 순서는 바뀌어도 괜찮아요. 이게 다시 일로 넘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시 이렇게 연결돼요. 여기까지 해놓고 나서 나중에 하셔도 된다. 아니, 요거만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거만 나중에 하셔도 된다. 더 길게 그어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많이 간편해졌죠. 이 부분을 이렇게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쓰면 못 알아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근데 못 알아보는 거는 못 알아보는 사람 책임이지. <laughs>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알아요. 어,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쓰세요. 어, 예나 지금이나 이 그 문자는 권력입니다. 자, 이런 자는 이 정자체로 쓸 때는 비슷비슷하게 썼지만은 좀 작게 쓰셔도 돼요. 유자를 연결됩니다. 이렇게 좀 작아도 돼요. 여기서 끝나요. 그냥 이렇게. 원래 더 연결해서 현란하게 쓸 수도 있는데 이제 이 도전하시는 분들은 너무 그렇게 쓰, 해드리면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만 조금 연결하세요. 이렇게 연결됐다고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돌려와서 탁 치세요. 이런 모양도 있어요. 좀 작게. 그렇다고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쓰시다 보면은 내 나름대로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내 나름대로 아, 이렇게 썼으면 좋겠다는 답이 나올 거예요. 그게 그렇게 쓰시면은 그게 내 글씨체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멋있게 한번 써볼게요. 점 찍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요. 자, 여기서 끊었는데 실질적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다 연결되는 거예요. 간격은 어떻다? 이 정자체 기준에 맞게 쓰시면 된다. 그래서 노유선님의 이름자를 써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coughs> 그러면은 여기는 길게 하라고 그러는데 왜 짧게 했어요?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길게 하셔도 돼요. 그럼 길게 한번 하는 거 한 번만 더 쓸게요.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와도 돼요. 저는 이렇게 한 번에도 돌렸어요. 이렇게 쓰셔도 돼요. 여기서 너무 빨랐다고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쓰셔도 돼요. 다 알아봐요. 네, 그래서 아, 노유선님의 이름자도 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한 번만 보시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반복해서 한 백 번 정도 써보세요. 그러면 자신 있게 쓰실 수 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